네, Build Up 챌린지 확률과 통계 십 차시 일 번부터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표본 공간 S인 두 사건 에이비에 대해서 다음 식이 주어졌을 때 A 합집합 B의 확률을 구하는 거거든요. 벤 다이어그램 그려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표본 공간 S 안에서 에이비라고 하는 사건이 이렇게 들어오는 거죠. A가 있고 그 다음에 B도 있고. 그랬을 때 지금 얘를 가장 먼저 처리를 해보면 이게 P의 A차 B다라고 하는 게 삼분의 일이 나오는 건데, 그러면은 여기가 삼분의 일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피에이는 요거에 의해서 피에이가 지금 십이분의 칠이 되는 건데, 그러면은 이 교집합 부분이 이 전체 이게 지금 십이분의 칠이 돼야 되니까 십이분의 칠에서 삼분의 일을 빼주는 거라서 십이분의 삼이 됩니다. 그러면은 사분의 일인 거고, 그 다음에 피비가 지금 또 이분의 일이 돼야 되는 거기 때문에 여기도 사분의 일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A 합집합 B의 확률이다라고 하는 것이 얘네 세 개를 이렇게 더해주는 거거든. 그러면은 삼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일이라서 육분의 오가 정답이 되면 됩니다. 그러면 정답은 육분의 오다라고 해줄 거고요. 그 다음에 이 번에서 마찬가지 표본 공간이 S인 두 사건 에이비에 대해서 지금 피비의 최대를 구하라 라고 했는데, 자, 요거를 드모르간으로 처리해주면 A 합집합 B의 여집합의 확률이 팔분의 일인 거야. 그러면 A 합집합 B의 확률은 팔분의 칠이 되는 거지. 자, 그럼 확률의 덧셈 정리에 의해서 A 합집합 B의 확률은 A 확률 더하기 B 확률에서 A 교집합 B의 확률을 빼주는 거잖아. 그러면 대입을 해보자. 여기가 지금 팔분의 칠인 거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이 십분의 일인 거죠. 맞나요? 그러면 피비만 오른쪽에 남기고 다 왼쪽으로 이항을 해보자. 자, 그러면 요거 두 개 더할게요. 더해주면은 사십분의 통분되면은 삼십오에다가 플러스 사가 되는 거고, 그래서 사십분의 삼십구가 되는 거고, 거기서 피에이를 뺐더니 그게 피비다라는 결론이 나오는데, 피비가 최대가 되려면 여기서 피에이는 최소를 빼야 되는 거잖아. 어, 그럼 계산했을 때 사십분의 삼십구에서 오분의 일을 빼는 게 최소가 되겠죠. 그럼 계산해주면은 사십분의 삼십일이다 라고 얘기해 줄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 삼 번에서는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질 때, 자, 적어도 한 개의 주사위의 눈의 수가 사 이하일 확률을 구하라. 그럼 여사건으로 일에서 어, 두 개 다, 둘 다 오 이상일 확률을 계산을 해주면 되겠죠. 그러면은 일 마이너스 전체 삼십육 분의 둘 다 오 이상이 나와야 된다는 거는 주사위 두 개가 있을 때 얘도 오, 육 중에 나와야 되고 얘도 오, 육 중에 나와야 되겠죠. 그러면은 두 가지 곱하기 두 가지 해서 일 마이너스 구분의 일이니까 정답은 구분의 팔이다 라고 해주면 됩니다. 그 다음 이제 사 번을 보면 남학생 두 명과 여학생 세 명을 일렬로 줄 세울 때 마찬가지 적어도 한쪽 끝에는 남학생이 설 확률입니다. 전체 일에서 다섯 명 줄 세우는 거니까 오 팩분의 양 끝에 남자가 오라고 했는데 그거에 반대니까 양 끝에, 아, 적어도 한쪽 끝에 남자가 오세요의 반대는 양 끝에 여자가 오는 거를 빼주면 되지. 어, 양 끝에 여자가 오는 거. 그러면은 여자를 세 명 중에 두 명을 골라서 양 끝에 줄 세우시고요. 그러면 남아있는 여자 한 명과 남자 두 명 묶어서 세 명을 중간에다 나열해주면 되겠지? 그럼 삼 팩 요렇게 되겠죠? 그럼 계산해주면은 여기서 이거 이거 날라가고 오 곱하기 사 그러면 일 마이너스 이십분의 육이 됩니다. 그럼 일 마이너스 오분의 아, 이로 약분할게요. 그러면 십분의 삼이니까 십분의 칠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오 번을 보면 N명의 여학생을 포함한 열 명의 학생 중에서 두 명을 선출하려고 하는데 적어도 한 명의 여학생이 대표로 선출될 확률이 십오분의 십삼입니다. N의 값을 구하세요. 그러면 전체에서 적어도 한 명이 여학생이라는 거는 둘 다 남학생인 거를 빼주면 돼. 그죠? 그러면은 일 빼기 지금 열 명 중에 두 명 뽑을 거야. 십 씨 이분의 둘 다 남자인데 지금 여자가 N명 있기 때문에 남자는 십 마이너스 N명이 있는 거고 그럼 나는 십 마이너스 엔씨 이 해주면 되거든. 이게 십오분의 십삼이더라. 그럼 이 부분 십 씨 이분의 십 마이너스 엔씨 이가 십오분의 이가 되면 되는 건데 자, 얘가 지금 사십오죠. 삼 곱하는 거지? 그러면 위에도 삼 곱해야 되거든. 그 말은 십 마이너스 엔씨 이가 육이 나와야 된다는 거야. 사 씨 이가 육이니까 n은 육이다 라고 해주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육 번에서 영주와 민수를 포함한 여섯 명이 세 명씩 두 조로 나뉘어서 복도 청소와 운동장 청소를 담당하려고 합니다. 분할과 분배가 동시에 이뤄지는 거예요. 그때 영주랑 민수 중에서 적어도 한 명이 복도 청소를 할 확률을 구하라. 그럼 전체 L에서 뭘 빼면 되냐면 둘 다 지금 운동장 청소를 하는 확률을 빼주면 되겠지? 맞나요? 그러면 전체 표본 공간의 개수는 뭐냐면 여섯 명을 세 명씩 두 조로 일단 나눠. 그러면 육 씨 삼 곱하기 삼 씨 삼 곱하기 이백분의 일 하죠. 어, 그리고 나서 그 두 조를 지금 복도 청소랑 운동장 청소에 분리, 그러니까 분배를 시켜. 그러면은 두 가지인 거지? 그 이팩인 거지? 그래서 전체 경우가 스무 가지거든. 그러면은 확률 계산해보면 일에서 이십 분의, 근데 여기서 영주와 민수를 둘 다 운동장에 보내기로 했거든. 그러면 운동장에 여기에 이제 영주랑 민수가 있는데 그러면 세 명씩 지금 해야 되니까 나머지 한 자리만 나머지 네 명 중에 하나 골라주면 되지? 그럼 여기 사 씨 일이겠죠. 그래서 일 마이너스 오분의 일이라서 오분의 사가 정답이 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칠 번을 한번 보면은 어떤 학생이 오엑스로 답하는 다섯 개의 문제에 임의로 답을 한다라고 했을 때 두 문제 이상 맞출 확률을 구하라 라고 했는데 그럼 전체 일에서 뭘 빼주면 되냐면 전부 틀리는 경우랑 그 다음에 한 문제 맞추는 거를 빼주면 되거든. 그럼 해보자. 일에서 일단은 한 문제당 오엑스로 답해야 되거든. 그러면은 이렇게 문제가 이렇게 다섯 개가 있다라고 했을 때 얘도 두 가지, 얘도 두 가지, 얘도 두 가지 뭐 이런 식으로 되죠. 그러면은 삼십이 분의 전부 틀리는 거는 경우가 당연히 한 가지일 거고 한 문제 맞추는 거는 이 다섯 개 중에 어떤 문제를 맞출지 골라주면 되잖아. 그럼 다섯 가지 경우가 있겠죠. 그래서 일 마이너스 삼십이 분의 육입니다. 계산하면은 약분 먼저 하고 빼주면 십육 분의 십삼이 정답이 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팔 번을 한번 보면 서로 다른 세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져서 나오는 눈의 수를 각각 A, B, C라고 했을 때 A B, B C, C A 곱해서 영이 될 확률을 구하세요 라고 했어. 근데 이게 세 개를 곱해서 영이 된다라고 한다면 세 개 중에 하나가 영이어도 되고 두 개가 영이어도 되고 세 개가 영이어도 되거든. 그래서 요거를 구하는 것보다 이 친구의 여사건인 A B, B C, C A 곱해서 영이 아닌 거를 구하는 게 훨씬 쉽습니다. 그러면 여사건 구하겠다라는 거거든. 그러면 일에서 주사위 세 개 던지면은 분모는 육육육이죠. 육육육 분의 이거 지금 전부 다 영이 되면 안 되지. 그러니까 A가 B랑 달라야 되고 B도 C랑 달라야 돼. 세 개가 다 달라야 돼. 그러면 여섯 개 중에 숫자 세 개를 다른 거를 골라서 A, B, C에 배정을 하는 거니까 순열이 되겠죠. 그럼 여기 육 피 삼입니다. 육 피 삼. 그러면 얘를 육, 오, 사로 분리를 해서 육이랑 육이랑 약분을 시키고 그러면 일 마이너스 삼십육분의 이십이라서 삼십육분의 십육이 되는 거고 사로 나누면 구분의 사다 라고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구 번을 보면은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사인 정사각형 에이비씨디의 내부에 임의로 한 점 P를 잡았을 때 삼각형 피비씨가 예각 삼각형이 될 확률을 구하세요. 기하적 확률로 지금 계산을 해줘야 되는 건데 예각, 둔각, 직각 요렇게 있잖아. 근데 직각인 걸 하라 했거든. 직각이 되려면 지금 비씨를 지름으로 하는 반원을 요렇게 잡았을 때 그 원의 둘레 위에 P가 찍혀 있으면은 직각이 됩니다. 그러면은 이 반원의 내부에 P를 찍으면은 요렇게 해서 둔각이 되는 거고 외부에 P를 찍으면은 요렇게 해서 예각이 되겠지? 그러니까 예각을 만들라는 거는 이 바깥에 여기 부분에 지금 P가 속하면 됩니다. 그러면 전체 영역 십육 분의 바깥이다 라고 하는 거는 지금 전체 십육에서 이 반원 넓이 빼야 되는 거지. 반원 넓이는 반지름이 이가 되는 거니까 전체 원은 사 파이고 반이니까 이 파이가 되는 거죠. 그럼 요거 계산해주면은 일 마이너스 팔분의 파이가 됩니다. 그래서 P는 일이고요. Q는 마이너스 팔분의 일이고요. 팔이랑 P랑 Q랑 다 곱하면 마이너스 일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십 번도 마찬가지로 기하적 확률인 건데 길이로 계산을 해야 돼. 우선은 자 봐봐. 마이너스 삼부터 사까지다 라고 하면은 A가 속할 수 있는 구간의 길이가 전체의 칠이다 라고 생각을 해줘야 돼. 알겠지? 정수개수 세는 거 아니야 지금. 여기서 이거 빼서 구간의 길이가 칠이다 라고 보고요. 그 다음에 이 이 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질 확률이라는 거는 얘의 판별식이 영보다 커야 된다는 건데 판별식 쓰면은 a제곱 플러스 팔 에이가 <clears throat> 영보다 커야 되겠죠. 그럼 a 곱하기 a 플러스 팔이 영보다 크다라는 건데 그러면 그래프에서 한번 확인해 보면 일단 요거는 해가 a가 마이너스 팔보다 작고 영보다 크다 요렇게 되잖아. 그러면 원래 전제가 마이너스 삼부터 사까지 요렇게 있다라고 했을 때 마이너스 팔보다 작다라고 하는 거랑 영보다 크다라고 하는 거의 공통 범위는 요 부분이 되겠죠. 요 부분. 그러면 구간의 길이가 네 칸인 거지. 그래서 전체 칠분의 사다 라고 해서 정답을 칠분의 사로 도출해내면 되겠습니다.